말씀 신약성경 누가복음 이십이 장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네 절이니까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 다 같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전대와 배낭과 신발도 없이 보내었을 때에 부족한 것이 있더냐? 이르되 없었나이다. 이르시되 이제는 전대 있는 자는 가질 것이요 배낭도 그리하고 검 없는 자는 겉옷을 팔아 살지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기록된 바 그는 불법자의 동류로 여김을 받았다 한 말이 내게 이루어져야 하리니 내게 관한 일이 이루어져 감이니라. 그들이 여짜오되 주여 보소서 여기 검 둘이 있나이다. 대답하시되 족하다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 본문을 읽으셨는데 이 본문이 무엇을 말씀하고 있다 이렇게 감이 좀 오십니까? 네. 어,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 한마디로 사자성어로 얘기한다면 동상이몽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한 침상에 누웠지만 서로 다른 꿈을 꾸고 있다. 예수님의 생각과 제자들의 생각이 전혀 다른 상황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오늘 제자들의 모습을 통해서 찾을 수 있는 건 뭐냐면 목적이 잘못되면 허사를 경영한다는 사실을 어, 오늘 본문에서 이제 말씀을 해요. 이렇게 제가 한번 설명해 볼게요. 이야기로. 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불러 모아놓고 물어보십니다. 내가 너희를 전대와 배낭과 신발도 없이 전도하라고 세상 가운데 보냈을 때 너희에게 부족한 것이 있더냐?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제자들이 뭐라고 대답했습니까? 아, 뭐라고 대답했어요? 없었나이다. 이렇게 아무런 부족함 없이 어, 복음을 전하고 전도를 하고 선교를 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해요. 그런데 이제 예수님께서 반전의 말씀을 하십니다. 이제는 전대 있는 자는 가질 것이고 배낭도 그리하고 금 없는 자는 겉옷을 팔아 살지어다. 자, 그전에는 어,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고 하셨어요. 또 뒤에 가서 보면 금을 가진 자는 금으로 망할 것이라고도 말씀을 하세요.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죠? 금 없는 자는 무엇을 팔아? 겉옷을 팔아 살지어다. 그러시면 삼십칠 절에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기록된 바 그는 불법자의 동류로 여김을 받았다 한 말이 내게 이루어져야 하리니 내게 관한 일이 이루어져 감이니라.
그들이 여짜오되, 제자들이 여짜오되 주여 보소서 여기 검둘이 있나이다. 대답하시되 족하다 하시니라. 대답하시되 족하다 하시다, 이 말은 됐네 이 사람아, 이런 뜻이에요. 우리 말로 하면. 그러면 이 말씀이 지금 제자들이 듣는 것과 예수님이 하시는 의도가 같다는 거예요? 틀리다는 거예요? 아주 틀리다는 거예요. 백팔십 도 틀려요. 자, 예수님은 지금 어떤 의도에서 말씀을 하시냐면 십자가를 예수님이 지고 죽으신 후가 되면 이들이 당할 복음을 전하고 전도를 할 때 당하게 될 고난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 고난에 대해서 잘 대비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건데 제자들은 어떤 의미로 이 말씀을 받았을까요? 제자들이 지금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할 때는 쫙 이거 감기는 거예요. 머릿속에 착착 맞아 떨어지고 가는 거예요. 무엇으로? 혁명의 날이 가까이 왔도다. 무슨 날이 가까이 왔도다? 혁명의 날이 가까이 왔도다. 드디어 우리 주께서 로마를 대항해서 이제 혁명을 일으키시려고 이 말씀을 하시는구나. 자, 보십시오. 이제 내가 너희를 세상에 보낼 때는 어, 전대도 배낭도 신발도 가지지 말라고 해서 보냈다. 그런데 너희가 부족한 것이 아무것도 없었다. 이제는, 이제는 이 말은 뭐예요? 이제는 때가 됐다 이 말이에요. 이제는 때를 말하는 거죠. 이제는 전대 있는 자는 가질 것이요 배낭도 그리하고, 아주 중요한 말이 그 다음에 나와죠. 검 없는 자는 겉옷을 팔아 살지어다. 무엇을 팔아 살지어다? 겉옷을 팔아서 무엇을 사라? 칼을 사라. 그 다음에 말씀이 또 연결이 탁 돼요. 삼십칠 절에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기록된 바 그는 불법자의 동류로 여김을 받았다 한 말이 내게 이루어질 것이다. 불법자의 동류. 그러면 어떤 관점에 로마가, 로마가 볼 때 칼을, 지금 칼을 사라. 겉옷도, 어, 검, 검 없는 자는 겉옷을 팔아서라도 칼을 사라. 그리고 우리가 칼을 들고 나, 나, 났으면 이제 그들이 우리를 누구로 여길 거다? 불법자. 로마에 항거한 혁명을 일으킨, 쿠데타를 일으킨 그런 불법자로 나를 그렇게 여길 날이 곧 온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머릿속에는 뭐예요? 아, 드디어 뭐가 왔구나. 혁명의 때가 왔구나. 그래서 칼을 사라 하시구나. 예수님이 이제 로마로부터 불법자의 동류로 여김을 받으실 각오를 하고 계시구나. 쿠데타의 주역이 되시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구나. 그러니까 제자들이 오늘 보면 이렇게 말해요. 주여 보소서 여기 검 둘이 있나이다. 무슨 말씀이에요? 주께서 대장이시니까 먼저 칼을 하나 드시지요 이 말이에요. 먼저 칼을 하나 취하시지요 이 말이에요.
그러면 예수님이 곧장 받으셔야 되는 말씀이 무슨 말씀이에요? 고맙다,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 내 돈 겉옷을 팔아서 검을 사라고 하신 예수님이 족하다, 됐네 이 사람아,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예수님이 추구하시는 목적과 지금 제자들이 추구하는 목적이 달라요. 다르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의도 있는 말씀을 하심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이 다 곡해해서 들리는 거예요. 로마에 항거하는, 로마를 향해서 쿠데타를 일으키기 위해서 지금 무장을 하라고 하시는 말씀, 심지어는 이사야의 말씀, 이사야 오십삼 장의 말씀을 끌어와서 내가 불법자의 동료로 여김을 받았다는 말이 내게 이루어져, 곧 이루어질 것이다. 내가 쿠데타를 일으켜서 불법을 행한 사람이라고 사람들이 내게 말하는 날이 곧 올 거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금방 감이, 자기들은 그렇게 감이 오는 거죠. 이제는 쿠데타를 일으키실 모양이구나. 그래서 얼른 접대하신 이제 예수님을 대접하는 거죠. 칼을 갖다 드리는 거죠. 혁명에 이제 나서시면 우리가 따라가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제자들 같이 하면 어떻게 될까요? 완전히 엉뚱한 곳에 도착할 수 있어요. 자, 예수님은 분명히 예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을 해요. 그런데 이미 목적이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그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다 자기들을, 자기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자기들이 생각하는 일을 행하실 것처럼 그렇게 이해가 되는 거예요. 성경 해석도 똑같아요. 성경 해석도 내가 잘못된 곳에 신앙의 목표점을 딱 두고 있으면 성경 말씀, 제가 설교를 하든 여러분이 설교를 하든 듣던 성경을 읽든 그것이 내가 정해놓은 그 목적에 맞게 여기에 곡해돼서 해석이 될 가능성이 많이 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잘 정리해야 할 것이 뭡니까? 내 신앙생활의 목적이 뭐냐 하는 걸 먼저 잘 정하셔야 돼요. 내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는데 구원받은 내 삶의 목적, 내 신앙생활의 목적이 무엇인가를 정확하게 정하지 않으면 우리는 오늘 제자들 같이 헛발질할 수 있어요. 허사를 경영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그 말씀을 다 곡해해서 해석을 하고 적용을 할 수 있어요. 예수님은 지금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나면 제자들이 이제는 어려움을 당할 거란 말이에요. 도리어 박해를 당하고 환난을 당할 그런 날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먹여주지 않-, 히브리서 말씀을 보면 배고프고, 그죠? 강도의, 또 바울 사도의 얘기로 이렇게 곁들이면 강도의 위험, 동족의 위험도 받고 토굴에 살아야 하고 목배임도 당해야 되고 이런 날들이 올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제 전대도 준비하고 옷도 준비하고 검도 준비해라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그런데 제자들은 뭐예요? 혁명의 쿠데타라고 하는 관점으로 예수님 말씀을 듣는 거야. 그러니까 전대도 준비하고 옷도 준비하고 검, 검이 없는 사람은 검을 옷을 팔아서 검을 사라. 그러니까 어, 이제 뭔가 준비하라고 하시구나. 근데 그 다음 말이 더 결정적인 거죠. 내가 불법의 동류로 욕임을 받을 거다. 내가 쿠데타를 일으키는 역적이라고 반드시 내가 그렇게 이게 몰아세움을 당할 것이다. 그날이 곧 왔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자들은 너무 확실한 거죠. 아, 확실한 쿠데타의 시기가 가까이 왔구나. 그래서 자기들에게 있는 칼을 딱 두 자루를 내밀면서 여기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말씀, 의외의 대답을 하시죠. 됐다 이 사람아, 족하다, 그거 아니야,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여러분, 신앙생활의 목적을 바르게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기복주의적인 신앙생활을 하면 모든 성경 구절이 기복적으로만 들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해석이 되고 그렇게 적용이 될 수밖에 없어요. 신비주의적인 관점의 신앙생활을 목적을 가지고 있으면 성경의 모든 것이 해석이 될 때 신비주의적 관점으로 해석이 되어서 내게 그렇게 적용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정작 주의 뜻과는 전혀 다른 목표점에 내가 이르게 된다고 하는 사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신앙생활이 우리가 피아노로, 피아노로 하면 피아노가 때때로 뭘 해야 되죠? 조율해야 되죠. 기타도 어, 치시지만 반드시 기타도 이렇게 음 맞춰야 되잖아요. 군대에서 군인이 사격을 하면 총을 반드시 뭐 해야 되죠? 사격하기 전에 영점 조정을 해야 돼요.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조율이 필요하고 영점 조정이 필요해요. 내 신앙생활의 목적이 맞나? 내 신앙생활이 바른 화음을 지금 내고 있는가? 이 부분을 점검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우리 신앙생활의 목적이 무엇이라고 말씀하는지를 늘 들여다봐야 돼요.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우리 신앙생활의 목적이 뭐예요? 내가 예수 믿고 구원을 받았어요. 왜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죠? 그건 가장 큰 한, 한 덩어리로 말로는 뭐라고 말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이 우리 신앙생활의 목적이에요. 그의 나라를 구한다는 말이 뭐예요? 그의 나라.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구한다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가 왕이 되셔서 우리를 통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명령이 무엇인가를 알고 그 명령을 삶의 원리로 지키기로 힘쓰고 애쓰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이 신앙생활이에요.
그의 의를 구한다는 말이 뭐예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을 우리 삶에, 우리 신앙생활의 목표점으로 삼고 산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생활, 나는 지금 무엇 때문에 신앙생활하고 있는가 점검을 하셔야 되죠. 그리고 조율하십시오. 영점을 맞추십시오. 잘못된 것 맞춰야 되잖아요. 여러분, 돋보기도, 돋보기로 글을 크게도, 글자를 크게 보기도 하지만 돋보기로 종이를 태울 수 있죠. 그럼 종이를 태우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뭐죠? 초점을 정확하게 맞춰주는 거죠. 그러면 종이를 태울 수 있고 나무를 태울 수 있어요. 우리의 신앙생활도 하나님의 관점과 우리의 관점이 그, 그 핀트가 정확하게 맞아줘야 돼요. 사진도 사진을 찍을 때 정확하게 핀트를 맞추지 않으면 선명하지 않아요. 흐리흐리하게 나와요. 무슨 사진을 이딴 식으로 찍었다냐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총도 영점을 맞추지 않으면 여러분 아무리 좋은 총을 들어도 내, 내, 내게 맞는 영점을 맞추지 않으면 총알이 자기 가고 싶은 대로 가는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도 똑같아요. 신앙생활의 영점을 조준하지 않고 우리의 핀트를 조정하지 않고 우리 신앙생활에 조율을 하지 않으면 뭔가는 하는 것 같은데 엉뚱한데 총을 쏘는 거예요. 총을 쏠 수가 있고 흐리흐리한 사진을 찍어낼 수가 있고 뭔가 피아노 반주가 나오는 것 같은데 듣기 싫은, 듣기 역겨운 그런 소리가 날 수 있어요. 여러분, 오늘 제자들은 예수님이 원하시는 신앙의 목적을 생각하기보다는 자기들이 생각하는 목적을 두고 주의 말씀을 들으니까 주의 말씀이 다 곡해돼서 듣는 거예요. 제자들은 어떻게 들었다고요? 혁명의 때가 가까이 왔도다. 주님이 이제 스스로가 불법의 동류, 쿠데타의 선봉에 서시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신다. 그래서 검 없는 자는, 자는 옷을 팔아서 칼을 사라고 한다. 좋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 주님과 함께 이 쿠데타에 동참하자 하고 칼을 내민단 말이에요. 여러분, 예수님과 삼 년을 살아가고 있는 제자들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의 생각과 그들의 생각이 다르고 예수님이 추구하는 그 목적과 제자들의 목적이 너무 다르니까 주께서 어떤 말씀을 해도 아, 말귀를 알아들어요? 못 알아, 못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어요. 다 곡해하는 거예요. 여러분, 가장 사람이 힘든 사람이 무엇입니까? 말을 하는데 말귀를 제대로 이해를 못하고 엉뚱하게 해석해내는 사람, 그 사람 너무너무 힘든 사람이에요. 너는 왜 그렇게 말귀를 못 알아듣냐? 화내지 않고 말했는데 화냈다 그래. 그죠? 공격적인 말을 안, 안 했는데 왜 나한테 공격적이냐고 이렇게 말해. 그건 너무 힘든 거죠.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를 그냥 내보냈을 때 전대 없이 옷 없이 그렇게 내보냈을 때 너희가 굶주리니 부족한 것이 있더냐? 없었습니다. 이제는 전대 있는 자는 전대를 가지고, 옷 없는 자는 옷도 가지고, 배낭도 가지고, 검 없는 자는 겉옷을 팔아서 이제는 검을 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내가 십자가에 곧 죽을 거다. 죽고 나면 너희가 너희 스스로의 삶을 개척하고 환난을 대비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지만, 목적이 다르기 때문에 주의 말씀을 아주 곡해해서 듣고 동문서답을 하고 동상이몽의 꿈을 꾸는 이런 제자들, 여러분 그런 성도 되지 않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첫 번째 부분에서 말씀을 드린 것은 여러분의 신앙의 목적을 늘 조율하시라. 아멘. 성경이 우리가 어떤 길을 걸어가라고 말씀하는지, 네 인생의 목적이 무엇이라고 말씀하는지 자꾸 들여다보고 거기에 내가 맞게 지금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그렇게 살아가지 않고 있다면 조일 것은 조이고 풀 것은 풀어서 정확하게 핀트를 맞추고 영점을 조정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잘 걸어가시길 바라요. 하나 또 하나 말씀을 드리는 것은 오늘 본문이 요구하는 건 그겁니다. 복음의 환기가 있다면 어, 복음의 불경기가 있다는 말이에요. 이건 어, 그냥 제가 쉽게 표현하는 거예요. 예수, 예수님 앞에서 말씀하시잖아요. 삼십오 절에 내가 너희를 전대와 배낭과 신발도 없이 보내었을 때에 부족한 것이 있더냐? 이르되 있었습니다. 없었습니다? 없었습니다. 이때가 복음의 환기죠. 왜 그러면 전대도 없이 또 신발도 없이 배낭도 없이 그냥 우리 전라도 말로 빈골로 빈골로 갔는데 굶지도 않고 헐벗지도 않고 그렇게 해서 했냔 말이에요. 여러분, 지금 제자들이 팔레스타인을 돌아다니면 인기가 끝이에요. 지금 누가 여기 곁에 계시죠? 예수님이 계세요. 그러면 가만히 여러분이 생각해 보시면 지금 삼 년을 거의 예수님이 사역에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갈릴리 북쪽, 그러니까 저기 갈릴리, 사마리아, 유대, 그 다음에 갈릴리 저쪽 동쪽으로, 그죠? 이런 곳으로 예수님이 다 다니시면서 하신 일이 뭐예요? 가르치시고 고치시고 전파하시는 일이 있단 말이에요. 특별히 많은 병자들을 고치시고 귀신 들린 자들에게서 자유함을 막 입게 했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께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 한마디로 얘기하면 천지에 널려 있는 거예요. 그러죠? 예수님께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 천지에 널려 있어요. 그러면 그의 제자들이 간단들 어디서 환영하지 않겠어요?
복음의 호황기에 지금 그들이 사역을 하고 있는 거야. 근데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는 게 뭐죠? 이제 복음의 불경기와 같은 때가 올 것이라는 거예요. 복음의 불경기는 언제 오는 거죠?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이후란 말이에요. 그때가 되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자들이 너희들을 못 박으려고 할 거다. 나를 죽이려고 했던 자 너희를 죽이려고 할 거다. 그때가 올 것이니까 너희가 옷도 준비하고 배낭도 준비하고 검도 준비해라. 근데 이 검이 진짜 칼인가? 여기에 대한 해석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나라도 천구백칠 년 장대현 교회에서 그 부흥의 바람이 확 불면서 전국 강토를 휩쓸 때 씨씨씨에서 시맨들이 거지전도를 가면 어디든지 가서 먹을 수 있었어요. 지금 그때와, 그러니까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거지전도를 갔던 그 학생의 때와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삼 년 지금 거지전도를 갈 때 어디가 더 호황이었을까요? 제가 볼 때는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거지전도를 갔던 사람들이 훨씬 호황기를 많이 누렸을 거예요. 어디든지 가면 먹여주고 채워주고 예수를 믿든 믿지 않든, 뭐 물론 그때 인심이라고 하는 것도 있었겠지만은 그 정도로 우리나라가 복음의 영향력을 강, 강력하게 받을 때예요. 엑스폴로 칠십사 이런 일들이 이 여의도에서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지금은 복음의 불경기예요. 지금 기독교에 대한 호감도가 얼마나 낮은 줄 아시죠? 십 퍼센트대예요. 기독교 그러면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열 명 중에 뭐 한 명? 고개를 끄덕일까 말까 하는 이런 상황에 있어요. 이럴 때 내가 아, 복음을 전하러 왔다고 어디 가서 나 하룻밤 재워주세요, 나 먹여주세요 그러면 물론 우리 주께서 은, 은총을 베푸시면 먹여줄 사람을 만나기도 하고 재워줄 사람을 만나기도 하겠지만 그 일, 일반적인 상황으로 보면 지금 복음의 불경기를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예수님 이제 십자가에 죽으시고 승천하시면 이들이 당해야 할 고난, 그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히브리서 십일 장 후반부에 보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얼마나 수난을 많이, 많이 당하는지 몰라요. 요한계시록이 무엇을 말합니까? 요한계시록이 순교자의 소리예요. 신, 순교자들이 피맺힌 함성이 요한계시록에 외쳐지고 있는 거예요. 주여 신원하심을 어느 때까지 그렇게 미루계시, 미루시겠습니까? 이것이 그냥, 그냥 예수 믿는 사람들의 외침이 아니라 순교자의 피맺힌 함성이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너희가 이제 준비 단디 해라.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그리고 이 세상을 떠나서 하나님 보좌 우편으로 가면 너희에게 복음의 호황기보다는 너희를 향한 그 불경기적인 도전이 많이 있을 거라고 말씀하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 겉으로는 편안한 것 같지만 여러분 복음을 전해보고 전도를 해보면 복음에 대해서 사람들이 호의적입니까? 냉소적입니까? 아주 냉소적입니다. 밖에 나가서 전도하는 것이 그리 쉽지 않은 시대다 이 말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도 단단히 준비해야 되죠. 어디 가서든지 환영을 받을 거라는 이런 생각이 아니라 복음을 들고 나가면 도리어 나를 공격할 사람들이 많이 있을 것을 예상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런 어려움을 각오하고 복음을 증거하는 성도가 되셔야 된다 이 말이죠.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것을 생각하면서 여러 가지를 준비를 시키십니다. 근데 제자들이 예수님의 생각과 예수님이 원하시는 그 신앙생활의 목적이 다르니까 예수님이 어떤 말씀을 해도 그것을 어떻게 듣습니까? 곡해해서, 오해해서 그렇게 해석하고 적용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여러분이 신앙의 관점을, 신앙의 목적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서 성경을, 성경 말씀을 읽고 설교를 들을 때 해석을 달리 할 수 있어요. 똑같은 설교를 들었어도 전혀 다른 해석을 해낼 수 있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신앙의 목적을, 신앙생활의 목적을 분명히 하자. 어디, 어디에서 그 목적을 찾자? 성경에서 찾자. 그리고 내 신앙생활의, 신앙생활을 조율을 하고 내 신앙생활의 영점을 분명히 맞춰서 성경이 원하시는 신앙생활의 목적과 내가 생각하는 신앙생활의 목적이 일치하게 해서 신앙의 걸음을 걸어가자 이 말이에요. 그리고 신앙의 호황기가 있, 있, 있지만 때로는 신앙의 불경기, 여기서 말하는 우리를 대하는 세상의 대함이에요. 우리를 호의적으로 대하는 때도 있지만 우리를 아주 대적으로 대할 때도 언제나 있단 말이에요. 이게 늘 반복적으로 이렇게 선교 역사를 보면 반복적으로 순환이 되기도 해요. 우리가 칠십 년대, 팔십 년대에서는 교회가 황해. 여러분, 새마을 운동 노래가 어떻게 시작합니까? 새벽종이 울렸네요. 이 새벽종은 절간 새벽종이래요? 교회당 새벽종이래요? 교회당 새벽종이에요. 네 시만 되면 땡그랑 땡그랑. 제가 천혜교회에 있을 때 지금, 지금도 거기는 종을 칠 거예요.
저도 종을 한번 쳐봤어요. 권사님 종을 쳐야 되는데 안 치니까 여기 종을 땡그랑 땡그랑. 새벽종이 울렸네. 여러분, 교회가 온 세상을 깨우고 계몽을 하고 이럴 때는 교회에 대해서 얼마나 호의적이었는지 몰라요. 우리 어른들 말씀하잖아요. 하, 우리 때는 주일학교가 백 명이었습니다. 이백 명이었습니다. 교회에 오지 않으면 어떤 문화적인 혜택도 어떤 합창도 어떤 연극도 어, 볼 수가 없었어요. 들을 수도 없었어요. 그러나 지금 달라요. 지금은 교회에 대해서 대단히 호의적이지 않아요. 우리를 맞서, 우리가 맞서 싸우려고 하고 교회를 마치 못 잡아먹어서 환장을 하는 사람들 같아요. 그러므로 우리가 단단히 준비하셔야 돼요. 복음을 전하면 나를 향해서 맞서, 맞서 싸우, 싸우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도 기억해야 돼요. 그럼 복음 안 전할 거냐? 아니라는 거죠. 그걸 각오하고 복음을 전할, 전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말씀이죠. 아무쪼록 여러분, 기가 꺾이는 그리스도인 되지 마시고 이 세상에 아무리 우리에 대해서 혹독하게 무자비하게 교회와 성도를 공격해 온다 할지라도 배낭을 짊어지고 신발을 신고 옷을 입고 그 세상을 향해서 나가서 복음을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고 나자 금 두 개를 내어놓고 금 둘이 있나이다 할 때 족하다 하시니라. 족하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신앙생활의 목적이 다르면 똑같은 말씀을 들어도 전혀 다르게 해석해내는 이런 엉뚱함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의 영점을 조정하게 하시고 신앙생활에 분명한 조율이 있어서 성경이 가르치는 신앙생활의 목적과 내가 추구하려고 하는 목적이 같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성경의 목적에 내 목적을 맞춰가는 그런 신앙생활에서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을 들을 때 내 목적에 맞게 그렇게 곡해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 말씀에 맞게 이해하고 가는 그런 신자가 되게 해 주옵소서. 복음이 왕성할 때는 우리에 대하여, 교회에 대하여 호의적이었지만 때로는 교회에 대하여 적대적일 때가 있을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복음을 전할 것을 우리 주께서 준비하라는 말씀을 통해서 그렇게 하시는 것을 봅니다. 우리 목포교회가 신앙의 목적을 분명하게 하고 신앙의 호황기가, 호황기도 있지만 불경기도 있다는 사실, 세상이 우리를 좋게 대할 때도 있었지만 우리를 마치 잡아먹을 듯이 우리를 바라보고 공격한다는 사실도 기억하고 단단히 준비해서 그 세상 앞에 설 줄 아는 우리 교회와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